귀여워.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라이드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날씨도 너무 추웠고 노면도 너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좀 타지 않고 있었는데요. 근데 무엇보다도 예, 요즘 그 육백 알알 오너로서 <laughs> 육백 알알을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할까 이것저것 눈팅을 하면서 어, 좀 그런 것 때문에 좀 안 타고 있었어요. 너무 타고 싶었는데, 아, 지금 육백 알알이 어, 지금 미국하고 일본에서는 리콜이, 어, 리콜이 확정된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어, 판매 금지령이 떨어지고 곧 리콜을 해주겠다라는 어, 공문이 올라왔어요. 그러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한국은 어떻게 될까 보고 있었는데, 어, 한국도 일단은 판매가 어, 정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리콜 소식이 뜨면은 아마 리콜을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되게 좋은 소식이고, 그래도 혼다는 혼다인가 싶으면서도 어, 또 한편으로는 또 다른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걱정이 한편으로 되는 게, 지금 혼다가 한국에서 지금 딜러점을 하나둘씩 없애고 있잖아요. 사실상 제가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데, 어, 강남 딜러밖에 남지 않았지만 그 강남 딜러 또한 내년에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소문이 있어서 좀 걱정이 됩니다. 리콜이 떨어져도 이 리콜을 받을 수 있는 딜러점이 있는가? 아, 참 걱정이네요. 리콜이 된다는 건 좋지만 하여튼 육백 알알 오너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어, 희망적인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제가 눈팅도 하고 육백 알알 소식들을 알아봤는데, 일본 혼다에 보니까 아주, 예, 엔진룸 자체가 기스가 나고 좀 심각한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혼다 측에서도 최대한 타지 않는 걸 권고하고 오일도 최대한 보충을 하면서 타는 걸로 권장을 하는데, 저도 그래서 아, 최대한 안 타야 되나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저는 바이크 유튜버잖아요. 타야지. 근데 리콜이 뜰 때까지는 최대한 좀, 예, 안전하게 타보려고 합니다. 좀 살살. 아, 그래도 걱정이에요. 안 타는 게 맞는가? 봉인을 해야 하는가? 근데 봉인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나는 영상을 올려야 되는걸? <laughs> 그리고 오랜만에 타니까 너무 좋은걸? 아, 아, 지금은 네, 또 가까운 카페인 모터 미드나잇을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유, 좋다, 좋아. 오늘 그래도 영하까지는 안 떨어져서 어, 막 엄청 추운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발열 장갑을 끼긴 했지만 <laughs> 제가 열선 그립이 없기 때문에 지금 육백 알알도 제가 거진, 거진 한 달 만에 타는 거라서 어, 좀 어색하네요. 타이어 공기압도 좀 체크를 못하고 타고 있는 상태라 가지고 좀 바이크의 상태를 점검하고자 한번 나왔어요. 우후!
아유, 이거 후드, 후드 줄을 안 넣어놨네. 아, 좋아. 차가 오늘 많지가 않네. 너무 좋네. 어, 다른 육백알알 오너분들의 생각이 어떨지 되게 궁금한데, 일단 저는 리콜 전까지 계속 탈 것 같습니다. 계속 타야죠. 예. 영상을 일단 올려야 되기 때문에. <laughs> 지금은 겨울이라서 주기가 짧지 않지만, 음. 뭐 오늘도 사실 영상을 그래도 이제 오-, 슬슬 올려야겠다라는 마음에 나온 것도 있거든요. 바이크 상태도 확인할 겸, 뭐 주변에서는 봉인을 하면서 어차피 봉인해놓고 리콜 뜰 때까지 기다리자 라고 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 어떻게 참아, 이렇게 재밌는 거를, 이걸. 그리고 해외에서 육백알알 타는 <laughs> 외국 유튜버들도 보면은 어, 뭐 어차피 리콜 해줄 건데 즐기자 하면서 엄청나게 땡기시는 분들이 <laughs> 많더라고요. 한편으로는 되게 부럽습니다. 아직은, 아직은이 아니구나. 지금은 겨울이라서 막 국내에서는 무릎을 긁는다거나 막 깊게 뱅킹을 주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겨울엔 살살 달리는 게 최고입니다. 빨리 달리면 그만큼 추워요. <laughs> 느긋하게 타는 법도 즐거운 법이죠. 어, 부사.
먹어. 아, 초보 운전이군요. 이해합니다. 시즌 off를 하지 않고 타시는 분들이 꽤나 있는 것 같아요. 올 겨울은 뭐 보니까 어, 뉴스를 이것저것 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춥지 않을 거라고는 하더라고요. 막 영하 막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그런 날은 많지 않을 거다. 옛날만큼 제가 열정이 있었더라면 그런 날도 탔을 텐데, 어, 이제 나이가 좀 먹고 그러다 보니까 <laughs> 어, 추위를 좀 많이 타더라고요, 요즘에. 어, 최대한 제가 노력해서 최대한 참고 용기를 내서 타보려고 하겠지만 조금만 이해 부탁드립니다. 아, 서울은 너무 추워. 이제 좀 약간 따뜻한 그런 지역으로 가서 시즌 off 없이 맘 편하게 타고 싶어요. 아랫지방 따뜻한 지역에서 사시는 분들은 음, 시즌 off 없이 되게 오래오래 타시더라고요. 너무 부럽습니다. 진짜 너무 부러워. 어, 다 왔다. 아이고, 도착했네요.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춥다. 아유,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다고 생각해서 여기도 딸빙이 있어서 딸기 빙수를 먹- 먹었는데 잘못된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겁나 춥네. 지금 온몸이 떨리네. <laughs> 큰일 났어. 아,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너무 너무 추운가? 겨울에는 안 춥다고 생각해도 방심하면 안 되겠어. 그래도 모토미드나잇의 딸기 빙수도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막 이것저것 토핑이 많이 들어가서. 와, 큰일났다. 몸에 체온이 떨어져. 엔진열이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다. 와, 달려야 돼. 달려야 좀 엔진열이 올라오겠지? 아, 여러분, 겨울에 아이스는 조심하십시오. 와, 너무 춥다. 와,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또 신기하게 오토바이를 타면은, 바이크를 타면 추운 게 조금은 누그러들어요. 엔진열이 올라서 그런 건지 오토바이를 타면 흥분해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덜 춥다. 아, 오늘도 즐겁게 탔네요. 네, 집에 거의 다 도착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정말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season off 안 하신 모든 라이더분들도 안전하게 안전하게 라이딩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